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딩 알려주는 누나예요. 여러분들, 내가 프로그래밍이 뭔지 좀 궁금한데 돈 주고 배울 건 아니야. 그냥 궁금만 해. 뭐 이러신 분이나 아니면은 내가 프로그래밍이라는 걸 한번 배워볼까 싶기는 한데 내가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나한테 이게 맞는 길일까라는 게 궁금해. 뭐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 제가 오늘 이러신 분들을 위해 코딩을 아주 그냥 쉽게 알 수 있는 게임을 들고 왔어요. 이 게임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무려 스탠포드, 여러분들이 아는 그 스탠포드 그 대학교 있잖아. 그 대학교에서 실제로 개발을 한 코딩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실제 코딩의 아주 기초적인 개념을 게임으로 풀어서 설명하고, 플러스 이게 그냥 막 초딩들만 하는 그 정도 수준에서 끝이는 게 아니라 그걸 넘어서 엄청 어려운 수준, 나도 이거 푸는데 한참 걸렸어. 그런 되게 재미있는 알고리즘 문제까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내가 프로그래밍을 배우기 전에 또는 내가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게임 한번 해보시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 게임이 좀 하는데 흥미가 생긴다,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면 또는 나 좀 잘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여러분들은 프로그래머 하셔야 된다. 그래서 오늘 한번 이 게임으로 문제 여러 개 풀어보시면서 프로그래밍에 대한 기초 개념도 좀 배워가시고 또 내가 프로그래밍 맞는 사람인지 아닌지 우리 한번 테스트 해보자고. 알겠죠? 짠! 여러분들 그럼 우리 한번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여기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Karel이라는 거를 쳐보세요. 참고로 우리가 오늘 게임을 할 때 쓸 로봇 이름이 Karel이라는 거예요. 너무 이름 귀엽죠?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stanford.edu, 스탠포드에서 만든 교육용 자료다라는 뭐 그런 표현이겠죠? 어쨌든 요거를 눌러줍니다. 눌러주시면 아마 이 화면이 딱 뜰 거예요. 그래서 총 이제 두 가지 섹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커뮤니티는 사실 많이 쓰진 않고요. Karel IDE 해서 여기에서는 이제 뭐 로봇에 대해서 이것저것 테스트를 해보고 또 문제까지 풀 수 있는 뭐 그런 데고요. 메이즈, 나중에 여기까지 가는 그런 거 게임도 있어요. 이런 것도 있고, 그 전에 우리가 이 로봇에 대해 좀 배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로봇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여기 레슨이 쫙쫙쫙 있는데요. 이 레슨 쉬울 것 같은데? 아니요. 하나도 안 쉬워요, 여러분들. 특히 마지막에 있는 문제들 진짜 어렵거든요. 우리 한번 해볼까? 제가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Meet Karel, 캐럴을 만나러 갑시다. 참고로 이게 여러분들 안 그래도 스탠포드에서 개발을 할 건데 영어로 되어 있겠죠. 그죠? 그래서 안타깝게 한국어 버전이 없어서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서 영어 공부를 조금 하셔야 된다. 그래서 여기 캐럴 해서 캐럴을 찾으세요 라는 거거든요. 얘가 캐럴이에요. 요거. 딱 누르면은 아, 오케이. 자, beeper, beeper를 선택하세요. beeper라는 건요, 참고로 이거예요. 어떤 색종이 같은 거. 우리가 나중에 이 색종이를 막 두기도 하고 빼기도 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게임을 해볼 거예요. 월드, 이 게임, 이 캐럴이 있는 세상, 요거. 벽이죠? 여러 개의 벽이죠? 여기에 지금 우리가 코딩을 하기 전에 간단하게 이 게임에서 사용되는 명령어들이 있거든요. 그 명령어를 소개를 시켜줘요. 참고로 이 게임은 자바스크립트 베이스의 게임입니다. 그래서 문법이나 이런 게 자바스크립트 문법이에요. 나는 여기에서 한 칸 가야 돼요. 그래서 무브를 딱 하면은 얘가 한 칸 이렇게 움직이죠.
그리고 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칸을 움직이고 싶어요. 그럼 이 move라는 요 명령어를 한 번 하고 두 번 실행. 이런 식으로 되게 직관적인 UI. 괜찮지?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또 얘가 기본적으로 주는 명령어가 뭐냐면요. turn left. 왼쪽으로 가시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한번 딱 누르면은 이게 왼쪽으로 딱 옮겨지죠. 자, 그래서 여기에 우리 첫 번째 좀 지대로 된 문제가 있어요. 뭐냐? 우리가 여기에서 이 위로 옮겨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할까? 여기에서 move 한 칸 옮기고 turn left 해야 되고 한 칸 옮기고 또 turn left 하고 move 하고. 그렇게 하면은 완성이 된다. 되게 직관적이죠? 그리고 여기 또 put before라고 이것도 되게 중요한 명령어 중 하나인데 요거는 이제 밑에 색종이를 두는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put before 하면은 이렇게 색종이를 두게 되고요. 이런 게 알고리즘입니다, 여러분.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게 있고 이 하고 싶은 걸 어떻게 하면 될까? 그 단계를 차근차근 step by step으로 하는 거. 그게 알고리즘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되게 그걸 직관적으로 알려주고 있죠. 유닛 3. 아까는 계속 버튼 눌러서 그냥 막 했었잖아요. 그거를 실제 프로그래밍 코드에서 쓰게 되면 어떻게 생겼는지를 지금 딱 보여주는 겁니다. 참고로 이 메인이 코드가 돌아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run이라는 버튼을 누르면요. 이 main이라는 함수 안에 있는 것들을 실행하게 되는데요. 지금 여기 안에 있는 명령어들이 되게 익숙하죠? 아까 우리가 봤던 move도 있고 put before도 있고 move move. 자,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 여기 결과값이 뭐 나올지 한번 예측을 해볼까? Move 하면 한 칸 움직이겠죠? 여기 있고 put before, 여기 put before를 하나 하고 색종이 하나 두고 move move 이렇게 가겠네요. run 하면 이렇게. 자, 얘는 이제 문제가 뭐냐? 얘가 일로 가야 되네. 그럼 어떻게 한다? 지금 여기서 끝나 있죠? Turn left, 왼쪽으로 돌고 move를 한다. 그죠? 그리고 나서 내가 turn left를 한 번 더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아, 일로 보내. 이쪽을 보내. 그죠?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turn left 하면은 아, 맞다. 여러분들 여기 지금 에러가 보이시나요? Error found something 어쩌고 expecting 뭐 이거 세미콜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요거 세미콜론을 끝에 붙여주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Run 하면은 아, 여기를 보고 있네요. 그럼 한 번 더 turn left 한 번 더 해야겠죠? 하고 run 하면은 아, 이제 여기를 본다. 그럼 마지막으로 move 한 번만 딱 때려주면은 뭐다? 됐다라는 거예요. 아, 여러분들 참고로 함수, 요런 명령어들을 우리는 뭐라 하냐면 함수라고 부르거든요. 그리고 이 함수를 호출할 때에는요, 반드시 요거 괄호를 빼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게 자바스크립트의 문법이에요. 그래서 이게 참 좋은 거는 자바스크립트의 문법을 그대로 써서 게임을 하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 자, 이번 레슨에서는요, 이게 각 유닛별로 가르쳐주는 내용이 하나씩 있거든요. 이번 레슨에서 가르쳐주는 건요, 새로운 함수를 만드는 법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turn right 있잖아요. 지금 이 Karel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함수가 move랑 turn left. 지금 move랑 turn left예요. 그죠? turn right는 없어요. 근데 우리가 turn right를 하기 위해서 left를 세 번을 매번 쓰기에 너무 귀찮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야, 그냥 우리 turn right라는 함수, 명령 그냥 만들어버리면 안 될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명령어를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게 뭐다? 요 함수다. Function. 그래서 여러분들이 function이라는 걸 쓰고 여기 함수 이름을 쓰시면요. 요런 함수, 요런 명령어가 정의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내용을 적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분은 turn right를 하기 위해서 지금 left를 세 번을 했죠? left 세 번 해야 turn right예요. <laughs> 자, 이제는 조금 어려운 문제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있는 여기까지 가서 이 색종이를 가져다가 여기에다가 놔야 됩니다. 지금 여기에 나온 그림처럼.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스스로 만들어 보시면 돼요. 참고로 여러분들 여기 이 게임에 쓰이는 명령어들이 궁금하다 하시면요. 여기 reference 열어보시면 돼요. Reference 열어보시면요. 여기에 기본적으로 built in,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Karel의 command들이라고 나와 있어요. Move, turn left, put people, pick people. 요 네 개만 주어져 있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만드셔야 돼요. 뭐 turn right라든가 turn around라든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프로그래밍이 뭔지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while문도 들어가 있고 if 조건문 개념도 들어가 있고 함수 개념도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한번 프로그래밍이 어떤 식으로 동작하는 건지 좀 어떤 개념을 알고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여러분들 유닛 8의 레슨 5 문제랑 유닛 9의 두 번째 문제 그리고 유닛 12의 마지막 문제가 정말 어렵거든요, 여러분들. 아마 이거 내가 봤을 때 여러분 못 풀 것 같은데? 내가 못 풀 것 같은데 하면 되게 풀어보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가 좀 쉬운 것만 보여드렸는데 이게 뒤로 갈수록 점점 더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내가 이걸 깼다 혹은 이거 하는데 흥미가 있다. 좀 괜찮은데 좀 재밌는데 하시면 여러분들은 프로그래밍 배워야 돼. 여러분들은 타고난 찐 개발자 성향입니다. 이게 재밌다 하시면은 여러분들 프로그래밍 강의 한번 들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어쨌든 제가 아까 말한 그 세 가지 진짜 어려운 문제 있잖아요. 제가 그 문제는 정답도 더보기란에 한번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 제 정답이랑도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더 많은 약간 이제 이 Karel을 나는 한번 이걸로 한번 여러 가지 문제를 한번 알고리즘 문제를 풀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러 가지 알고리즘 문제 풀어볼 수 있는 다른 웹사이트를 공유를 해드릴게요. 제가 이 웹사이트는 따로 공유를 해드릴 건데 여기에 Karel로 풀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가 이렇게 있거든요. 이 문제들이 여러분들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솔루션 보면은 이제 실제 완성된 모양이 어떻게 생겨야 되는지 이런 걸 딱 보여주고 여기에 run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참고로 제가 강의할 때도 학생분들이 이 게임 진짜 재밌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거라 믿고 여러분들이 풀면서 뭐 어려운 거라든가 내가 정답을 찾았다 하시면은 댓글로 한번 정답을 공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도 제 강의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눌러주세요. 안녕.